세상으로 흘러 넘쳐갑니다. 내가 희망입니다. 마음속으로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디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 귀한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온, 그리고 온 세상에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기를. 내 마음, 당신의 마음, 내 꿈, 당신의 꿈, 우리는 하나입니다. 당신은 건너편의 나입니다. 상상해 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웃고 있습니다. 하얀 이를 보이며 소리내어 웃으며 내게 크게 손을 흔듭니다. 사람들도 마치 벚꽃송이처럼 피어나 함께 웃고 있습니다. 웃음소리가 꽃잎처럼 날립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따뜻한 그 느낌이 내 안에 쌓입니다. 온전히 느끼며 미소 지어봅니다. 참 기분이 좋습니다. 원래 내 안에 있던 마음입니다. 마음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행복합니다. 따뜻하게 미소 지어봅니다. 내 안의 행복이 보입니다. 천천히 아랫배 부풀리며 호흡하겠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후 내쉬고. 눈을 감으신 채 가만히 내 마음이 내는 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
행복이 내 선택임을 아는 나는 내 삶의 주인입니다. 나는 완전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면서 천천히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